안녕하세요. 돈 세는 구멍 막아 돈 버는 TV 이천희망TV 이천입니다. 얼마 전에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항공의 인수합병 발표가 나던 날에요. 관련 회사의 주가가 크게 요동을 쳤습니다. 평소에 지식과 경험이 있고 발빠르게 대응하신 분들은 돈을 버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렇지 않고 내용을 모르고 남들 따라했다가 고점에서 주식을 매수해서 현재 투자금이 묶여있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평소에 우리가 공부를 통해서요, 이런 이슈가 발생할 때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그 내용에 대해서 숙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투자를 하면서 실패를 하지 않게 됩니다. 오늘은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항공의 인수합병 사례를 놓고서요, 이런 인수합병이 관련 회사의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야지 다음에 이런 이슈가 있을 때 제대로 대응해서 투자에 성공할 확률을 조금이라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먼저 인수구조를 살펴보면요, 이번 인수에는 총 4개 회사가 참여하게 됩니다. 산업은행, 대한항공의 지주회사인 한진칼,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이 4개 회사입니다. 먼저 산업은행은요, 총 8천억을 투입하는데요. 한진칼에 5천억은 유상증자를 통해서 지분을 획득하게 되고요. 교환사채 3천억도 인수하게 됩니다. 한진칼은 이렇게 해서 마련한 자금으로요, 대한항공이 2조 5천억의 유상증자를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7,317억 규모의 유상증자 참여를 하게 됩니다. 대한항공은 유상증자를 통해서 2조 5천억을 마련하는데요. 이 돈 중에 1조 5천억은 아시아나항공의 신주를 인수하고요. 3천억은 아시아나항공의 영구채를 인수하게 됩니다. 이번 인수합병은요, 일단 자회사로 시작해서요, 2021년 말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최종적인 목표는 두 회사가 하나가 되는 인수합병이 되게 됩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에는요, LCC 3개사가 있습니다. 진에어, 에어부산, 에어서울 이렇게 3개인데요. 이들도 단계적으로 통합할 계획입니다. 관련 회사 중에는 금호산업도 있는데요. 금호산업은 아시아나항공 지분의 30.77%를 보유한 대주주입니다. 하지만 이번 인수구조에서는 제외가 됩니다. 마지막 부분에 가면 관련 회사들인 한진칼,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금호산업의 주가 변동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내용을 보시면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할 때 어떻게 대응할지 그 해답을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회사가 합병을 하게 되면요, 운송량 기준으로 세계 7위의 초거대 국적항공사가 탄생하게 됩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지난 10년간 연간 최대 영업이익을 살펴보면요, 대한항공은 1조 2358억을 올린 적이 있고요. 아시아나항공은 연간 최대 영업이익을 6,357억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이 두 회사의 영업이익을 더하면요, 1조 8,715억이 되고요. 두 회사가 통합을 하면 아무래도 경쟁하던 데서 독점으로 바뀌면서 노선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구조조정을 하기 때문에요. 아마 미래 수익은 현재 보여진 수치보다 훨씬 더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가 문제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하고 국책은행인 산업은행이 나서서요, 이번 합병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겁니다. 부채는 이거보다 훨씬 많은데요. 유동부채라는 거는 1년 안에 갚아야 될 단기부채입니다. 이 부채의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아시아나항공의 4조 7,979억을 합쳐서 두 회사의 부채 규모가 총 10조나 되니까요. 그것도 유동부채만 10조가 되니까 나머지 부채까지 감안하면요, 이 두 회사의 부채는 지금 어마어마하고요. 따라서 정부나 산업은행이 나서서 이 인수합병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지 않으면 아시아나항공은 물론 대한항공까지도 위태로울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 한진해운의 구조조정을 잘못해서 한진해운이 파산해서요, 지금 세계 해운 물동량이 상당히 늘어나고 해상운임이 올라가는데요. 한진해운이 파산함으로 해서 지금 우리 수출기업들이 많은 애로를 겪고 있고요. 그런 시행착오를 다시 겪지 않기 위해서 정부하고 산업은행이 이번 항공사들의 인수합병에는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인수합병을 하기 위해서는 크게 보면 두 가지 걸림돌이 있는데요. 일단 조원태 회장하고 3자연합이 한진칼의 경영권을 놓고 계속 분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이번에 산은이 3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약 10.7%의 지분을 획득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기존의 경영권 분쟁에서 큰 변수가 생기게 됩니다. 즉 변화가 생기게 되는 거죠. 이전에는 조원태 회장 우호 지분이 41.4%였고요. 조현아 전 부사장, KCGI, 즉 강성부 펀드죠. 반도건설 3자연합 우호 지분이 46.7%로 조금 더 조원태 회장 우호 지분보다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산업은행이 유상증자를 통해서 지분을 갖게 되고요. 신주 발행에 따라서 주주가치가 희석되기 때문에 조원태 회장 우호 지분하고 3자연합 우호 지분이 지분율이 낮아지게 됩니다. 조원태 회장 우호 지분은 신주 발행에 따라서 37.7%로 지분이 희석되고요. 3자연합 우호 지분은 46.7%에서 마찬가지로 41.7%로 주주가치가 희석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산업은행이 조원태 회장의 편을 들어서 지분을 합치면 48.4%의 지분을 확보하기 때문에요. 3자연합의 우호 지분보다 훨씬 더 많은 지분을 획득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태까지 조원태 회장과 경영권 분쟁을 벌였던 3자연합은요, 크게 반발하고 있고요. 여기에 따라서 가처분 신청을 제기해 놓은 상태고요. 3자연합은 산은의 3자 배정 유상증자보다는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지면요, 지금 구조는 완전히 달라지게 되고 어떻게 보면 인수합병이 혹시나 무산될 가능성도 전혀 없지는 않습니다.
또 하나 문제는요, 공정거래위원회의 판정인데요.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항공 합병하면요, 국내선 점유율은 62.5%가 되고요. 국제선하고 화물 점유율은 70%를 넘게 됩니다. 따라서 공정을 제한할 우려가 발생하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인수합병 판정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1999년에요, 현대차와 기아차의 선례를 보면요, 회생이 불가능한 기업 결합에서는 경쟁 제한성을 따지지 않는다는 조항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건에서도 워낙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반대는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두 개의 이슈 중에서는 공정거래위원회 판정 이슈는 별 문제는 아닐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이 방송의 주제인요, 주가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한항공의 지주회사인 한진칼의 주가 변동을 보면요, 인수합병 발표가 없었던 그 전일의 주가가 77,600원이었는데요. 인수합병을 발표하는 날 주가는 5.66%가 상승해서요, 82,200원이 됩니다. 그런데 지난 금요일날 주가를 확인해 보니까 74,700원으로요, 인수합병을 발표하기 이전의 주가보다도 주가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처음에는 정신없이 투자하던 투자자들이 계산기를 두드려 봤고요. 주주들의 유불리도 많이 보도됐기 때문에요, 이렇게 주가가 변동을 하게 됩니다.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점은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요, 단기적으로는 주주가치가 희석이 되기 때문에 주가가 낮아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물론 유상증자를 통해서 투자를 잘해서 향후에 매출이 크게 는다라면요, 장기적으로는 주가 상승을 할 수 있는 근거가 되지만요, 이렇게 단기적으로는 유상증자가 주주가치를 훼손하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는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한진칼 같은 경우는 경영권 분쟁 이슈도 있었기 때문에요. 경영권 분쟁이 있을 때는 양 당사자가 지분을 매입하기 위해서 주식을 삽니다. 따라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아까도 보셨듯이 양자의 지분 비율을 보면요, 이제는 추가로 지분을 획득하는 게 무의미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경영권 분쟁 이슈도 사라진 게 아닌가 그런 판단이 들고요. 그 부분은 3자연합이 제시한 가처분 신청이 어떤 결론이 나냐에 따라서 또 이 경영권 분쟁 이슈 때문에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은 있습니다. 대한항공은 인수합병 발표 전일에 23,950원의 주가가요, 당일날 12.53%가 올라서 26,950원이 됐고요. 지난 금요일 종가는 다시 원위치에서 23,950원이 됐습니다. 대한항공은 2조 5천억 원의 유상증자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유상증자로 해서 주식가치가 희석되기 때문에요, 주가가 떨어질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화이자나 모더나나 아스트라제네카처럼 백신 개발 뉴스가 들리면서요, 주가는 미래를 미리 반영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식이 올라갈 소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화이자의 백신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70도 이런 정도에서 운송을 해야 되는데요. 그런 콜드 체인 운송 기술을 가진 항공사가 많지 않기 때문에 화이자의 백신 개발이 완료돼서 항공화물이 늘어나면요, 그 부분은 주가 상승을 견인하는 그런 재료는 됩니다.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요, 인수합병 발표 전일에 4,290원이었는데 당일날 상한가를 찍어서 5,570원이 됐고요. 지난 금요일날 5,170원으로 조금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아시아나항공은 12월 14일날 주주총회를 열어서요, 주식을 무상으로 3분의 1로 감자하는 의결을 하게 됩니다. 즉 세 주를 가졌다면요, 주식수가 한 주로 줄어들게 되니까 기존 주주들한테는 막대한 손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상황은 인수합병 전에 나왔던 상황이고요. 앞으로 아시아나항공도 유상증자를 1조 5천억을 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주주가치가 희석되는 그런 소스가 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아시아나항공이 파산 가능성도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제거된 건 좋은 뉴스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백신 효과로 해서 주가가 올라갈 그런 여지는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회사의 움직임은 일단 한진칼은 주식이 떨어졌고요. 대한항공은 그대로인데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뉴스가 약간 있었기 때문이고요. 아시아나항공은 저도 잘 이해를 못하겠는데 아직은 현재는 이전보다 주가가 올라간 상태인데요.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변동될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인수합병의 주가의 최종 승자는 저는 금호산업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금호산업의 주가를 살펴보니까요, 13일날, 즉 인수합병 발표 전날 7,910원이었던 주가가요, 16일날 아시아나항공과 마찬가지로 상한가를 찍어서 10,250원이 됐고요. 지난 금요일까지 주가 변동이 거의 없이 10,150원으로 종가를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금호산업의 30.77%의 지분은 3분의 1 균등 무상감자를 실시하게 되고요. 아시아나항공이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주주가치가 희석이 됩니다. 단 장점은 파산 가능성이 제거됐기 때문에요. 그런 면에서는 불안감이 사라졌고요. 그리고 이번 인수 구조에서 제외됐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는 저희가 관찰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인수합병을 하면서 관련된 4개 회사의 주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보통 인수합병을 하게 되면요, 인수하는 회사보다는 피인수되는 기업의 주가가 올라가는 경향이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나 인수를 하면서 지분을 추가로 확보해야 될 때는요, 그때는 상당히 주가가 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지난 금요일날 일본 게임 업체인 SNK가요, 사우디아라비아의 무하마드 빈 살만 왕세자의 회사의 지분을 인수하는 공시가 떴습니다. 그날 그 회사의 주가는요, 점상, 즉 상한가를 찍었고요. 매수 잔량이 거의 800만 주 가까이 쌓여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요, 무작정 묻지마로 투자를 하거나 남들이 좋다고 해서 투자를 할 게 아니고요. 이렇게 이런 일이 발생할 때 해당 기업들이 어떤 영향을 받을지 그 내용을 알고 투자해야지 투자에 실패하지 않습니다. 지금 과거에 비하면 기업들의 인수합병이 상당히 늘어나기 때문에요. 이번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인수합병 사례를 공부하시면서요, 다음번 투자에서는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돈관리 되세요.